결혼 40주년 기념 선물로 이게 최선이었나요? 성호 씨. 제 눈앞에 놓인 건 제 이름이 선명하게 새겨진 큼지막한 이혼 서류였어요. 붉은 글씨로 협의 이혼 신청서라고 쓰인 단어가 제 심장을 칼로 찌르는 듯 했죠. 40년. 꽃다운 20살에 만나 온몸을 바쳐 사랑했던 사람. 그 사람과 함께 보낸 40년의 세월이 고작 종이 한 장으로 끝이 난다니. 영숙아, 미안해. 하지만 나 이제 자유롭고 싶어. 내 그 지긋지긋한 잔소리도 간섭도 없이 그냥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고. 성호는 제게 눈길 한 번 주지 않고 차갑게 말했어요. 그의 낯선 목소리에 저는 온몸의 피가 식는 기분이었죠. 제가 그에게 잔소리라고 했던 말들은 모두 그를 위한 걱정이었습니다. 사업이 망해 빚더미에 앉았을 때 밤낮으로 공장을 오가며 그가 쓰러지지 않게 옆을 지켰던 건 저였어요. 자식들 등록금 걱정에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며 손이 부르텄던 것도 저였죠. 그의 성공을 위해 제 인생을 통째로 바쳤는데 이제 와서 지긋지긋하다고 말하다니. 억장이 무너지는 분노가 치밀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 앞에서 흐트러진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대신 떨리는 손으로 차가운 찻잔을 들고 애써 미소를 지었죠. 자유요? 40년 동안 제게 족쇄를 채운 건 성호 씨였는데 이제 와서 자유를 찾겠다니 정말 놀랍네요. 제 말에 성호는 흠칫 놀라는 것 같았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고 그는 헛기침을 하며 제게 말했어요. 재산은 공평하게 나누자. 그리고 이 집도 내 명의로 해줄게. 저는 그 말에 코웃음을 쳤어요. 재산? 이 집? 제 모든 것을 바쳐서 이룩한 것들을 겨우 반으로 나눈다고요? 그가 말하는 공평이란 단어가 제게는 세상에서 가장 역겨운 단어로 들렸어요. 성호 씨, 제가 이혼을 안 해줄 거라고 생각했나 보죠? 영숙아, 제발 이러지 마. 나 이제 더는 너한테 묶여있고 싶지 않아. 나에게는 다른 사람이 있어. 결국 올 것이 왔다는 듯 그는 젊은 여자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던 그의 입에서 나온 이름은 제 예전 단골 미용실에서 일하던 지민이었어요. 20대 후반 앳된 얼굴의 그녀가 제 남편의 옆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니. 눈앞이 캄캄해졌지만 저는 정신을 바짝 차렸어요. 좋아요. 원하는 대로 이혼해 줄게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성호는 제 말에 안도하는 표정을 지었죠.
어떤 조건이든 들어줄게. 말해봐. 성호 씨, 당신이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떠나줄게요. 하지만 저에게서 빼앗아간 것들을 모두 되찾을 때까지만이요. 그는 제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저도 자세히 설명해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저 그의 눈빛을 똑바로 응시하며 말했죠. 결혼 40년 동안 제가 성호 씨에게 바친 모든 것들이요. 제 청춘, 제 꿈, 제 열정, 그리고 제 존재 자체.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이혼해 줄게요. 하지만 당신은 제가 내어준 모든 것을 돌려받을 준비를 해야 할 겁니다. 그게 당신이 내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 될 테니까요. 엄마 아빠가 이혼하자는 게 사실이에요? 아들 민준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딸 현아도 옆에서 눈물을 글썽였죠. 저는 아이들 앞에서 애써 밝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혼. 할 수도 있지, 뭐. 엄마도 이제 좀 쉬고 싶어. 아빠도 자유롭고 싶다잖아. 아이들은 제 말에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어요. 그들의 눈빛에는 실망과 분노, 그리고 저에 대한 안타까움이 뒤섞여 있었죠. 민주는 주먹을 꽉 쥐고 소리쳤어요. 아빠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평생 엄마만 바라보고 살았잖아요. 저는 민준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민준아, 아빠는 이제 아빠의 길을 가는 거야. 우리도 우리 갈 길을 가야지. 엄마는 괜찮아. 오히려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을 살게 된 것 같아. 그렇게 말하면서도 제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어요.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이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저를 옥죄는 것 같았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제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가 될 거라 믿었죠. 다음 날 저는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이혼 소송 준비를 위한 첫걸음이었어요. 변호사님은 제 이야기를 듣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영숙 씨, 남편분과의 결혼 생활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모두 모아오셔야 합니다. 재산 목록, 통장 내역, 그리고 그동안의 기록들. 최대한 많이 가져오세요. 그리고 남편분이 바람피운 증거도 확보해야 합니다. 저는 변호사님의 말에 따라 지난 40년의 기록을 하나하나 꺼내기 시작했어요. 결혼식 사진, 자녀들의 앨범, 성호 씨가 사업을 시작하며 썼던 장부들, 그리고 제가 모아두었던 영수증들까지. 그 모든 것들이 제 인생의 파편이었어요. 지난 세월의 흔적을 들여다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고 살았는지. 제 눈은 점점 더 차갑게 변해갔어요. 분노와 슬픔을 넘어선 단단한 결심이 제 마음속에 자리 잡았죠. 저는 성호 씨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성호 씨, 제가 말한 조건에 대해 생각해봤어요.
당신이 내게서 빼앗은 것들을 돌려받는 첫 번째 단계는 당신이 지금껏 나를 위해 썼던 돈의 절반을 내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이 지민 씨와 함께 꾸민 그 모든 계획들을 내게 털어놓는 거예요. 성호는 제 말에 기가 막힌다는 듯 웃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내가 지민이랑 뭘 꾸며? 영숙아, 이제 그만해. 괜한 소리 하지 말고. 저는 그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성호 씨, 저는 바보가 아니에요. 당신이 사업을 키우려고 지민 씨를 이용했다는 것, 그리고 그녀가 단순히 당신의 내연녀가 아니라 사업 파트너라는 것도 다 알고 있어요. 당신은 그녀의 재력을 이용해 더 큰 사업을 벌이려고 했고 저를 버리려 했겠죠. 맞나요? 성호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의 눈동자가 흔들렸고 그는 결국 고개를 떨궜죠. 어떻게 알았어? 당신은 저를 평생 아내로만 생각했겠지만 저는 당신의 가장 든든한 사업 파트너였다는 걸 잊었나 보네요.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제가 눈 감고 귀 막고 있었을 거라 생각했겠지만 저는 당신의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지민이 제게 전화를 걸었죠. 저는 성호가 듣도록 스피커폰을 켰습니다. 영숙 아주머니, 저 지민이에요. 성호 씨랑 저는 정말 서로 사랑해요. 그러니 제발 저희 좀 놔주세요. 지민의 목소리는 애처로웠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지민 씨, 당신이 사랑하는 건 내 남편이 아니라 내 남편의 돈이죠. 그리고 내 남편이 사랑하는 건 당신이 아니라 당신 아버지의 회사겠죠. 두 분이 무슨 꿍꿍이를 꾸미고 있는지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 지민은 제 말에 당황했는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저는 전화를 끊고 성호 씨를 향해 말했습니다. 성호 씨, 당신이 가진 모든 재산과 지민 씨가 꾸민 모든 계획들을 모두 내게 넘기면 저는 당신을 자유롭게 놓아줄게요. 그게 내가 당신에게서 빼앗긴 모든 것을 돌려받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성호는 망연자실한 표정이었어요. 그는 자신의 욕망 때문에 모든 것을 잃게 될 거라는 것을 직감했을 겁니다. 저는 그에게 마지막 선택권을 주기로 했죠. 성호 씨, 선택은 당신의 몫이에요. 모든 것을 잃고 싶지 않다면 지금이라도 나에게 무릎 꿇고 용서를 빌어봐요. 어쩌면 내가 마음을 바꿔줄지도 모르니. 성호는 제 말에 눈물을 글썽였어요. 그의 눈에는 후회와 미안함이 가득했죠. 하지만 저는 그의 눈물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미 늦은 후회였으니까요. 영숙의 사이다 복수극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여러분의 사이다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드라마가 통쾌했다면 주변 친구들에게도 많이 추천해주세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더 많은 드라마와 콘텐츠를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